다시.
또 시작이다 이제.
아니면 제로베이스원 선배님?
어떤 플래닛 마스터님 오실지.
계급 쟁탈 포지션 배틀입니다.
스타별로 자리가 정해져 있는데요. 아, 올스타 뺏기면 어떡하지?
랩 포지션은 랩 메이킹으로 개성을 표현해야 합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할 미션곡을 공개하겠습니다.
랩 제발 아는 제발 아는 노래, 제발 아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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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올스타 1명, 투스타 2명이 팀을 이루는 다음 랩
올스타 한 명이 아주 2대1로 그냥 맞는 거죠.
이번에 약간 잔잔한 랩 나올 수도 있어.
Singing 랩 나와야죠.
나 한숨 땡긴. 난 저거 하고 싶은데.
아, 그래?
네. 왜냐면 저 무드가 좋아요.
와, 세븐틴.
가면 진짜 힘들 거야. 저거 노래 엄청 높아가지고.
세븐틴 선배님들 노래 다 너무 높아요.
안신, 뭐 할 거야?
모르겠어요. 댄스 여기 어떻게 안무가 있어요? 이 안무가? 아, 그냥 만드는 거.
아마 없을 거야.
아, 아예 창작을 만들어야 되구나.
5인? 와, 뭘까?
아, 근데 사실 이거는 이미 너무 안무가 유명해져 버려가지고.
아니, 원곡보다 나은 안무를 만들 수가 있나?
탬버린? 형 어떡해요? 아, 근데 힘들어. 아, 어려워.
제일 중요하다.
우리가 선택하네, 투스타를.
그럼 1위 이상원 참가자부터
Like Jennie 아니에요? Like Jennie.
난 제니.
XXL?
야, 진짜로?
상현이 궁금하다. 상현이 뭐 할까?
랩하러 가지 않을라나?
웨이콘 소속 힙합하는 정상현입니다.
힙합 유닛 정상현입니다.
힙합 소년 정상현입니다.
상현이, 오!
뭐야, 상현이 노래해?
와, 이건 진짜
랩 포지션 곡들이 딱 공개가 되었을 때 나는 일단 절대로 올스타 한 자리 있는데 안 갈 거야. 내 실력으로 한 자리 지켜낼 수가 없어. 나 랩 못 가겠는데? 핫뜨거 모르고 있었어요. 무슨 곡인지 잘.
가자!
핫뜨거! 뭐야!
뭔가 느껴졌어요. 어떤 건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어떤 기운이 느껴졌어요.
와, 재밌다! 야, 그림 재밌다.
좀 에너지도 좋고.
인우 형이랑 당원관 형 뽑고 싶긴 해요.
잘하죠?
주민이 왜 이렇게 적극적이야?
저희의 새로운 리더 이리오 형입니다.
Wow, let's go. Let's go, Leo.
Yeah.
Let's go, Leo. Let's go!
<laughs> Let's go! Let's go.
리더 하고 싶으신 분이 있나요?
이 리더. 이 리더. 그래도
저도 그렇게 생각하긴 해요.
추천.
알겠습니다.
일리오.
귀여운 이 세 명 동생들을 뭔가 이렇게 데리고 하는 느낌이어서.
동생들이 많이 생겼어요. 원래
우선 노래를 한번 들어볼까요?
네.
좋아요.
나는 일단 절대로 올스타 한 자리 있는데 안 갈 거야. 내 실력으로 한 자리 지켜낼 수가 없어. 인원이 적으면 적을수록 솔직히 실력도 잘 부각되고 그러잖아요. 좀 리스크가 있다고 판단을 하고. 너무 힘들 것 같아. 아, 왜 이렇게 뭔가 안정빵이 없냐, 랩에?
퀸 파트를 정해볼까요?
Yo.
And booty high, spotlight. I'm a queen card. I'm a queen card. 오케이.
Damn.
I'm star, star, star.
높네.
Spotlight, 날 봐.
상현이 해볼까?
<clears throat> 어느 음으로 불러야 되나요?
Queen card, Queen card.
마법의 booty 나나. I'm star, star, star. I'm star, star, star.
거기.
아니면 너 편한 음이 뭐야?
저요?
너무 낮지만 않게.
네, 너무 너무 낮지 않게.
Queen card, I'm hot. My boob and booty star, spotlight. 날 봐, I'm star, star, star.
느낌 좋았던 건 시완이?
저는 리오 형.
하면 좋겠는데 키가 안 올라가요. 제가 killing part 하겠다고 또 낮춰달라고 할 수도 없는 부분이고.
월화수목금토일 미모가 쉬지를 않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눈부셔 빛이 나네.
오 저기 형 누나들 내 패션을 따라.
머리 머리 머리.
Looks like 원킨.
I wanna wait your bubble. I wanna wait your bubble.
왜? 잠깐만.
I'm looking cool, look so sexy like I'm Kardashian. Look so cool, look so sexy like Kim Kardashian. Look so sexy.
그 look so cool 그거 더 낮아야 돼.
어딜 부르고 있는 거지 계속?
상현이가 음을 맞추는 게 조금 어려워하는 것 같았어요.
월화수목금토일 미모가 쉬지를 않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눈부셔 빛이 나네.
이거 잡자.
머리부터 발끝까지 눈부셔.
아, 머리부터 발끝까지
빛이 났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눈부셔 빛이 나네.
미모가 쉬지를 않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너는 MP3로 음정만 더 잘 그거 까먹지 않게. 그러니까 습관화 될 수 있게 계속 그냥 돌려. 익숙해지게.
보컬을 괜히 왔나 싶기도 하고.
더 떨어지면 안 된다.
오늘은 힙합하는 개냥이가 아닌 빛나는 락스타가 될 준비가 되었으니까 많은 기대해주세요.
진짜 제 매력을 보여드릴 수 있겠다.
보이즈?
아, 여기도 근데 다 잘했어. 맞아.
투스타가 올스타보다 낫다.
사실 상현 씨는 일단 음정이라는 걸 하나도 찾을 수가 없었고
막막한 것 같습니다.